네, 안녕하세요. FLA EXOTIC 플라아빠입니다. 자, 오늘 모리의 베이비가 나왔어요. 사실은 어저께 한 마리가 먼저 나왔죠. 그래서 굉장히 애타게 새벽까지 기다렸었는데 오늘 저녁에 나왔습니다. 아, 예쁜 아이가 나왔... 엄마! 어, 깜짝이야. 오, 놀래라. 얘야. 제가 말을 한마디 뱉자마자 막 튀어나왔어요. 너무 깜짝 놀랐는데? 야, 아빠 멘트할 시간은 줬어야지. 너 언니한테 가봐. 와우. 너무 놀랐네요. <laughs> 자, 이렇게 둘째가 나왔고요. 여기 코르크 위에 있는 아이는 첫째입니다. 둘째는 지금 미쳐갖고 <laughs> 저 들어가세요. 저. 언니랑 좀 인사 좀 해. 진정하고 언니 있으니까 괜찮아. 예, 코르크 위에 있는 아이는 첫째입니다. 참 옆구리가 예쁘게 나왔죠? 둘째 좀 보세요. 뒷발 힘으로 뭐 하는 거야? 뭐 하는 거야 너 지금? 자니? 갑자기? 이렇게? 정신 차려. 뭐 하는 거야? 이거 보이세요 지금? 이게 왜 이러는 거지? 너 이렇게 잠드는 거야? 언니가 어이없어 하는 표정 보이니? 얘야, 너 기면증 있니? 뭐 한 거죠 방금? 아, 그렇게 갑자기 날뛰더니 언니 이거 봐라! 이러고 노는 거야? 깜짝 놀랐잖아. 희한한 아이가 나왔습니다. 정말 희한하네요. 이런 경우 처음 봐요. 어쨌든 재밌는 아이가 나왔고요. 네, 재밌습니다. <laughs> 딱히 할 말이 없네요. 얘는 참 희한하네요. 더 재밌게 크길 바라겠고요. 저에게 기쁨과 환희를 주기 바랍니다. 네. 근무를 살짝 해줬는데 또 놀랬죠. 첫째하고 둘째는 어떻게 구분을 해야 될까 하면, 자, 뛰는 거 보면 알겠네요. 자, 이렇게 예쁘고 건강한 두 아이가 나왔습니다. 예쁘게 크는 모습 다음 시간에 또 보여드릴게요. 시청 감사하고요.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풀빠.